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할렐루야. 오늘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 오월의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을 본문으로 목숨을 걸고 롯을 구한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 중에는 어떤 일을 목숨을 걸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목숨을 걸고 하면 안 되는 일이 없고 또 못한 일이 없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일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목숨을 걸고 일을 한다는 것은 실제로 목숨을 거는 것이 아니라 온 힘을 다해서 죽을 똥 살 똥으로 그 일을 한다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세상에는 목숨을 걸고 일하고 또 공부하고 연구하고 장사하고 회사 경영하고 나라를 지키고 교회를 섬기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킨 사람들도 있고 목숨을 걸고 죽을 사람을 살리는 일들도 있습니다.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킨 사람들 중에 구약 성경의 다니엘서에 나오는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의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젊었을 때 나라가 멸망을 당해서 바벨론 나라의 포로가 되어 끌려갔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왕의 정책에 따라 인재로 뽑혀서 또 선발되어서 바벨론 나라의 문화와 학문과 법도를 배우게 되었는데, 왕 앞에 세워지기 위해서 왕이 특별히 제공하는 산의 진미의 식탁을 있었는데 그 식탁을 거절하고 목숨을 걸고 거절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을 먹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과 함께 그의 세 친구들도 또 그랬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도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켰고, 다윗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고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내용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조카 롯을 구한 아브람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목숨이 얼마나 소중한지, 사랑이란 것이 무엇인지, 생명을 구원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 전쟁 중에 포로로 잡혀간 아브람의 조카 롯의 모습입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을 보면 아브람의 조카 롯이 전쟁통에 포로로 잡혀간 내용이 나오는데, 아브람의 조카 롯은 삼촌 아브람을 떠나서 온 땅이 물이 넉넉한 요단 들녘 쪽으로 가서 살다가 겉으로 보기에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이 좋게 보이는 소돔 땅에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롯이 살고 있는 땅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가나안 주변에는 여러 도시 국가들이 있었는데 가나안 땅 북부 지역의 연합군과 남부 지역의 연합군이 서로 동맹을 해서 큰 전쟁을 치른 것입니다. 전쟁의 원인은 가나안 남부 지역 다섯 왕들이 북부 지역 엘람 왕 그돌라오멜을 십이 년 동안 섬기다가 더 이상 못 섬기겠다고 배반한 것이 발단이 되었습니다. 즉 북부 지역의 왕들이 더 강해서 남부 지역의 왕들이 매년 조공을 많이 바쳐왔는데 조공을 바치는 것이 힘들었는지 아니면 조공을 바치지 않아도 될 만큼 힘이 길러졌는지 조공을 줄 수 없다고 이렇게 중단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북부 지역 네 왕들이 동맹을 하여서 쳐들어왔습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고구려, 신라, 백제, 삼국시대 때에 중국 땅에도 여러 나라들이 있었는데 세 나라가 힘이 없어서 힘센 중국 나라들의 조공을 바쳐야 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조공을 바칠 수 없다고 중단하자 쳐들어온 것과 같은 상황이 된 것입니다. 북부 네 왕의 연합군과 남부 다섯 왕의 연합군이 치열하게 전쟁을 하게 되었는데 북부 연합군이 승승장구하며 남부 지역을 침략해 온 것입니다.
남부 지역의 왕들은 도망가기에 급급하게 되었고 북부의 네 왕이 당시 가장 잘 살고 또 부요한 소돔과 고모라를 쳐들어와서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포로로 끌려가고 그의 재물까지 빼앗아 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전쟁은 모두가 불행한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 세상에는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옛날 옛날 아브라함 시대에도 전쟁이 있었고 일, 인류 역사에 수많은 전쟁이 있었는데 인류 역사를 보면 평화의 시대보다도 전쟁의 시대가 훨씬 더 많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전쟁이 참 많았습니다. 육이오 전쟁, 일제 침략, 임진왜란, 정유재란, 중국 오랑캐들이 쳐들어오고 몽골족이 쳐들어오고 일본 애놈들이 시시때때로 쳐들어와서 우리나라를 많이 괴롭혔습니다. 왕들을 죽이기도 하고 수많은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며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수많은 군인들이 또 남편들이 아들들이 전쟁으로 죽어가야 했습니다. 얼마나 슬프고 비참한 일입니까? 여러분, 그러면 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왜 사람들은 다투고 싸우는 것일까요? 전쟁이나 싸움이나 사람의 욕심과 탐욕과 죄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지금 러시아 나라가 바로 이웃 나라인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여 전쟁 중에 있고, 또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고, 우리나라도 아직도 휴전 중이며 또 북한이 핵무기를 만들어서 끊임없이 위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하고 싸우지 말아야 합니다. 욕심을 채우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야 합니다. 먼저 자기 안에 있는 죄와 싸워야 하고 욕심과 탐욕을 싸워야 하고 마귀, 마귀와 싸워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우리의 씨름은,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로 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분명하게 싸움의 대상을 알려주었습니다.
우리 금일소망교회 성도님들은 이 땅의 어떤 전쟁도 반대하는 평화주의자가 될 뿐만 아니라 이웃과도 작은 갈등이나 다툼이 없이 사이좋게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목숨을 걸고 조카 롯을 구한 아브람의 모습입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을 보면 목숨을 걸고 조카 롯을 구한 아브람의 사랑과 용기와 준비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브람은 전쟁통에 조카 롯이 포로로 잡혀가서 가고 양식과 재물을 다 빼앗겼다는 소식을 듣고 즉각적으로 롯을 구하기에 나서게 됩니다. 당시 아브람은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살고 있었는데 아브람이 살고 있는 지역은 전쟁에 직접적인 영향은 없었으나 북부연합군이 아모리 족속도 침공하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브람은 조카 롯이 잡혀갔다는 것을 알고 조금도 지체하지 않고 롯을 구하려 나선 것입니다. 아브람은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사람 삼백십삼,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직접 적군 지역으로 쫓아갔습니다. 그는 먼 거리까지 적, 에, 적진까지 쫓아가서 자신의 부하들을 나누어 한밤중에 적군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쪽 호바까지 쫓아가서 조카 롯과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들을 다 찾아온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롯을 구하러 간 곳은 가나안 땅, 지금의 이스라엘 남부 지역에서 최북단 지역 단까지, 그리고 호바 지역에 잡혀있는 롯을 구하, 구해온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롯을 구한 것은 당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당시 나이가 칠십오 세가 훨씬 넘었고 또 북부 네 개 연합군은 막강한 군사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전, 전쟁은 게임이나 놀이가 아니라 목숨을 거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조카 롯이 예쁜 짓을 하고 참 이렇게 사랑스러운 조카가 아니라 삼촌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도 없이 자기가 더 좋은 땅을 차지해서 가버린 그런 조카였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얄미운 조카에게 목숨을 걸 만한 이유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그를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건 것입니다. 비록 전쟁이 나서 불행하게 포로 잡혀가서 재산도 다 잃었지만 섣불리 나설 만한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는 롯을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나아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런 조카 롯에 대한 얄미운 마음과 미운 감정을 다 내려놓고 오직 조카 롯을 구해야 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전쟁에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그냥 아무런 대책 없이 그냥 감정적으로 나간 것은 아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이사온 이주자이지만 자신과 가족과 일행을 보호하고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시대를 대비하는 지혜로운 사람이었고 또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집에서 길리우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소유, 보유하고 있었다는 것은 시대 상황을 대비하는 지혜로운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대에 대한 아무런 대비책도 없이 그냥 사는 평범한 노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나안 땅으로 부르신 뜻을 알고 시대를 대비하며 가족과 일행과 함께 사는 사람을 지키는 한 부족의 족장으로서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번떡이는 통찰력을 주셔서 참으로 한밤중에 아, 대원들을 나누어서 기습작전으로 방심하고 있는 적군들을 쳐부수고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조카 롯과 또 재물과 부녀 친척들을 빠짐없이 다 찾아온 것입니다. 얼마나 멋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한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미운 조카를 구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걸고 가서 구해온 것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자기 목숨이 아깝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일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어찌 보면은 목숨을 걸 만한 일이 아닌데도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과감하게 거는 용기와 또 사랑과 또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참 사랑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자기의 손익을 따지지 않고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위해서 최선의 사랑을 베푸는 것이 참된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한 이야기를 전하면서 두 가지 생각이 났습니다.
하나는 미국의 유명한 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가 영화가 있는데 세 아들을 나란히 전쟁터에서 잃은 한 어머니가 마지막 아들만은 살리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을 군 당국에 전달을 합니다. 군 당국은 고심 끝에 네 명의 특수 군인에게 여덟 명의 군인에게 전쟁터에 나가 있는 라이언 일병, 일병 계급을 달고 있는 라이언을 구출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되는데 한 명을 구하기 위해서 여덟 명의 구사, 군인이 희생된 이야기입니다. 참으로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희생을 치르게 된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죄인들을 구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건 것과 예수님이 우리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비교할 수 없지만 우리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온갖 조롱과 비웃음을 당하고 또 고난을 받으셨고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온전히 희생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목숨을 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께 평생 갚아도 갚을 수 없는 빚을 졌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으로 우리는 구원받고 새 생명을 얻었고 새 삶을 살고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목숨을 걸고 사랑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자기 가족을 위해서는 그러하겠지만 한 다리 건너서 조카나 친척이나 이웃이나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에게 목숨을 걸고 사랑한다는 것은 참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목숨이 하나밖에 없는 우리가 아무, 아무나에게나 목숨을 내놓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 목숨이 소중하듯이 다른 사람의 목숨이 소중하기에 내 피부치가 소중하듯이 다른 사람의 피부치도 소중하기에 목숨을 내놓을 수 없다 할지라도 목숨을 내놓을 만큼이라도 소중하게 여기고 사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목숨을 걸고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목숨처럼 중요한 일에 목숨을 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목숨을 걸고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은 자기의 조카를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는데 우리는 우리의 가족과 조카와 친척과 이웃을 구원하는데 목숨을 걸다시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 아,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만이 죄와 사망의 종에 붙잡혀 있는 사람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복음을 증언하고 증거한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 하지, 하지 하면 하지 못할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목숨을 걸만 하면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감동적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금일소망교회 성도님들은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되어서 자기 목숨처럼 이웃을 사랑하고 가족과 이웃을 구원하는데 참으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목숨을 걸고 롯을 구한 아브라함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 전쟁으로 조카 롯이 포로로 잡혀가고 재물과 양식을 다 빼앗겼다는 소식을 듣고 목숨을 걸고 쫓아가서 구하, 구해왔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은 아브라함이 목숨을 걸고 롯을 구한 말씀을 듣고 무엇을 배웠습니까? 우리는 목숨을 걸고 조카 롯을 구한 아브라함을 통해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아브라함이 목숨을 걸고 조카 롯을 구한 것이, 구한 것을 이렇게 성경책에 기록된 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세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첫째는 아브라함의 믿음과 사랑을 배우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아직 초기 믿음이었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조카 롯을 끝까지 사랑했습니다. 믿음과 사랑이 있었기에 목숨을 걸고 롯을 구하러 나선 것입니다. 사실 얄미운 조카 롯에게 목숨을 걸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많이 돌봐주었고 이제 독립해서 스스로 살겠다고 좋은 곳으로 선택하여 가버렸기 때문에 삼촌으로서 책임은 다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믿음의 사람으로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그는 사랑을 가지고 조카 롯을 끝까지 사랑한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져 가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아브라함의 준비성과 지혜를 배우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세상이 악하고 무섭다는 것을 알고 대비하여 방어하고 자신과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가신을 훈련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위기의 때를 준비하고 대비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서 롯을 구원하는데 적용을 했습니다. 가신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한밤중에 기습작전을 해서 삼백십팔 명으로 네 개 연합군이 승승장구하고 있고 승리에 감격하고 있는 그 현장으로 그는 거침없이 뛰어들어가서 롯을 구해온 것입니다. 이와 같이 준비성과 지혜는 놀라운 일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사람의 목숨은 사람의 목숨은 목숨을 걸어야지 구할 수 있다는 교훈입니다. 목숨처럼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목숨은 자기의 전부입니다. 목숨은 천하보다 귀한 것입니다. 목숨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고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롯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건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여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십자가에 내놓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다시 얻어야 할 목숨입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죽을 목숨을 구원, 목숨을 구원해 주셔서 영생을 얻게 해 주시는 분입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목숨을 얻게 해줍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 생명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목숨을 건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금일소망교회 성도님들은 목숨을 걸고 롯을 구한 아브라함의 믿음과 사랑과 지혜를 배워서 가족을 구원하고 자손들을 구원하고 이웃을 구원하고 이 지역을 구원하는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오월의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목숨을 건, 걸고 롯을 구한 아브라함의 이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참된 믿음과 사랑과 지혜를 얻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의 목숨을 구해주신 우리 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희생을 저희가 기억하며 정말 우리가 목숨을 건진 바, 건진 받은 자로서 주님의 은혜에 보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도 목숨을 걸고 다른 사람의 목숨을 구하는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